의원님들이 12.3 내란이란 말을 공공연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내란이란 모든 국가에서 헌정 질서에 대한 최고 수준의 위협으로 간주되고요. 그 요건이 매우 엄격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 형법 87조에 내란의 목적은 국토 참절 또는 국헌문란 이렇게 목적이 명시되어 있고요. 그 이야기는 뭐냐? 국헌문란 목적의 폭동이라는 좁은 범위 내에서 내란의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 실행 단계에 이르렀는지 여부가 결정적인 판단 기준입니다. 대한민국의 내란죄는 의도, 조직성, 무력 사용, 현실성 등 복합적인 판단 요소가 요구되는 극도로 예외적인 범죄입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내란죄 적용은 그래서 언제나 신중하고 절제되고 그렇지 않으면 정치적인 도구로 악용될 위험이 매우 많은 죄가 내란죄입니다. 제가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을 옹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계엄이 내란인지 여부는 현재 법적 책임 여부를 묻는 절차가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아직도 심리 중인 사건의 결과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공공연하게 그것을 12.3 내란이라고 하고 총장님이 비상계엄이 내란이라고 단정하는 여당 의원 질의에 대해서 동의하는 태도를 보이면 총장님, 우리 군이 내란군입니까?
군이 내란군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내란이라고 말씀하시면 아직 그것은 내란인지 여부가 판단되지 않았습니다.
내란에 대한 용어를 썼더니 내란이 아니라고 하면 육군 총장은 내란이라는 용어에 동의를 안 하는데 너무나 어처구니 없습니다. 내란은 국헌문란이 돼서 내란인 겁니다. 국헌문란 행위라고 하면은 헌법 또는 법률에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은 국가의 기본 조직을 파괴, 변혁하는 의미고 헌법에 의해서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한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을 국헌문란이고 이것은 명백한 내란입니다. 합법적인 비상계엄이라 하더라도 입법부와 사법부를 관장하는 것이 행정부와 사법부를 관장하는 것이지 실제 입법부행 국회를 침탈하는 건 안 됩니다. 불법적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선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법적으로 헌법기관인 여기를 침탈하는 것은 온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이것은 현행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내란 수괴를 파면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 특검이 이루어지고요. 이것은 명백한 내란입니다. 육군총장, 이것이 내란이 아니라고요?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육군총장의 첫 번째 임무는 육군에서 내란을 척결하고 다시는 이런 역사를 반복하지 않게 하는 건데 거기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불법적인 비상계엄이지만은 이것은 국회를 침탈했고 선관위를 침탈했고 하기 때문에 명백한 국헌 위반의 내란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의식을 없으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해 보세요.